야, 기분 좋다. 아이, 여러분, 오늘은 제 얘기만 해야 되는데요.
괜찮은 시스템 아닙니까?
괜찮겠습니까?
괜찮은 시스템 아닙니까? 괜찮은 시스템 아닙니까?
7% 못했으면 6%라도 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?
괜찮은 시스템 아닙니까?
그지요? 마, 좀
맡기나라 이렇게. 1조 4천억짜리
야, 기분 좋다. 아이, 여러분, 오늘은 제 얘기만 해야 되는데요. 괜찮겠습니까? 7% 못했으면 6%라도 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?
괜찮은 시스템 아닙니까?
그지요? 마, 좀
맡기나라 이렇게.